어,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 믿음이 좋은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라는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우리는 그동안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하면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이러한 말들을 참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실상 어, 실제로 우리 주위에서 정말 신앙생활 열심히 하신다라는 그런 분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어, 이 말씀이 정말 맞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하기는 어려울 만큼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사는 분들이 우리 주위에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질의 문제, 또 자녀의 문제, 건강의 문제 등 성도님들을 만나보면 왜 이렇게 신실한 분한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어려움을 주시나, 이러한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믿음 좋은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고 그에게 상을 베풀어 주시는 것 맞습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할까요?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이 말씀은 초대교회의 사도들에게 있었던 일들입니다. 어, 이 사도들은 사실 오순절날 성령 충만함을 받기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어떠한 믿음을 가진 자들이었습니까? 굉장히 보잘것없는 믿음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이름은 사도요 또 제자였지만 그 이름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메시아였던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도 그분이 누구신지 깨닫지 못했고, 그들은 하늘의 것을 바라보기보다 여전히 예수님 곁에 있으면서도 땅의 것들에 더 많은 관심을 두고 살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살아생전에 자신이 곧 십자가에 달리실 것을 예고한 그 순간에도 그 제자들은 무엇을 두고 논쟁을 합니까? 예수님, 누가 더 우리들 중에 높은 자리에 앉겠습니까? 이것을 예수님께 물어보는, 그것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있었던 그러한 정말 보잘것없고 어떻게 보면 어리석고 예수님 입장에서는 답답한 믿음을 가졌던 그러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들이 어떠하게 되었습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려고 했던 그 인간적인 꿈들이 어, 이루어질 수 없게 되자 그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뒤로하고 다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쳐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그들이 결정적으로 변화되게 됐던 그러한 계기가 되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이었습니까? 바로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승천 이후 오순절날 함께 모여있을 때 무엇을 경험하게 됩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고 그 이후부터는 이전에 그 보잘것없었던 믿음과는 백팔십 도 다른 모습의 삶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땅의 것들에 관심을 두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오직 하늘의 것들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들은 정말 멋지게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살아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또한 놀라운 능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들의 사역 가운데 많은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게 하셨고 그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그들의 삶 가운데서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앞에 나오는 내용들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어떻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십사 절 말씀에 보면 그 사도들의 사역을 통해서 믿고 주께로 나아오는 자가 더욱더 많아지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그 사도들의 많은 사역의 열매가 맺혀지기 시작했을 때 예수님 때도 그랬지만 악한 세력들의 악한 마음들 또한 점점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은 어떻게 해서든 무슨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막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뜻하지 않게 어떠한 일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습니까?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혀서 감옥에 갇히는 일도 경험하게 되고 또 채찍을 맞는 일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주의 일을 하면 할수록 그 사도들에게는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던 것입니까? 점점 더 안 좋은 일들만 계속해서 일어났던 것입니다. 사도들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그들을 향한 핍박과 강, 핍박과 박해의 강도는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점점 더 심해져만 갔습니다.
여러분, 사도들이 자기 유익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유익을 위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자기 영광을 취하지 않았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그러한 일들을 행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 그들에게 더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셔야 하는 것 아닙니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맡기셨던 명령이었습니다. 사도들이 그 명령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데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사는 자들이 더 주의 일들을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더 그들로 하여금 좋은 대우를 받게 하시고 더 많은 돈 벌게 하시고 높은 자리에 앉게 하시고 그들의 자녀들은 승승장구하고 더 그들이 건강해져서 정말로 하나님의 일에 더 뛰어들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게 이치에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까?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사도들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이러한 우리의 바람과는 다르게 그들의 삶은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그들의 인생이 좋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주의 일을 하면 할수록 모든 것들이 점점 더 꼬여만 가는 것처럼 느껴졌던 것입니다. 건강은 악화되고 형편은 어려워지고 가족 간에 불화가 생기고 자녀들의 미래는 불안정하기만 해지는 것 같은 그러한 일들만 벌어졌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명령하신 일을 하면 할수록 모든 형편이 더 어려워지는, 어찌 보면 정말 이해하기 힘든 그러한 상황이 계속되어졌던 것입니다. 이때 제자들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한 번쯤 의심해 볼 수 있지 않았을까요? 정말 저분이 메시아가 맞으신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의심해 볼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 말씀이 정말 진리인가? 그러한 의심을 품으면서 얼마든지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중간에 그만둘 수 있었습니다. 성경 말씀에서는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는데 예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어떻게 사도들의 삶 가운데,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는가? 이러한 생각 제자들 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정말 이게 맞는 것인가? 정말 내가 제대로 된 선택을 한 것인가? 내가 가는 이 길이 정말 맞는 길인가? 이런 생각 들지 않았을까요?
우리 주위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잘 믿다가 자신이 기대했던 축복과는 다르게 그들의 삶 가운데에 환난과 고난이 찾아왔을 때 이 길이 아닌가 보다, 여기가 아닌가 보다, 잘못 찾아왔나 보다 하고 다시 예수 믿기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는 사람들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에 걸려 넘어져서 주님 곁을 떠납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의 사도들의 반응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에게 핍박과 환난이 생겨났을 때 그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환난과 핍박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했는지 생각하면서 우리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옳게 여겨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들, 그들은 어떠했다고 말합니까? 그렇게 핍박과 박해를 받으면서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 읽어봤지만 그 이전에도 계속해서 이러한 핍박들이 계속됐었습니다. 요번 이 말씀에 처음 있었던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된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오늘 말씀 사십이 절 보니까 어떻게 했다고 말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전도하는 일을 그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앞부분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들은 사실 가말리엘이라는 사람 아니었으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 뻔했던 일들을 방금 전에 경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또다시 복음을 전하다가 잡히게 되면 오늘 말씀에서는 채찍으로 끝나게 되지만 또다시 잡히게 된다면 그때는 정말 누구도 목숨을 보장해 줄 수 없는 목숨을 내놓아야 할 것이라는 것을 그들 또한 너무나도 이미 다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떻게 했다고 말합니까? 사십이 절에서 전도하는 일을 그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전도하는 일을 그냥 적당히 상황에 따라 형편에 따라서 해나갔던 것도 아니고, 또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어떻게 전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시간적으로는 어떻게 전했다고 말합니까? 날마다 전했다고 말합니다. 또 공간적으로는 어떻게 전했다고 말합니까? 어디에 있든지 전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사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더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히려 핍박과 박해받는 것을 그들이 어떻게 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기뻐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대어 성경은 이 부분을 뭐라고 어, 말, 기록하고 있냐? 모욕당하는 특권을 주신 것을 기뻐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욕당하는 것이 특권입니까? 그런데 이 제자들은 예수의 이름을 위해서 모욕당하는 것을 특권으로 여겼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은 정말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닙니까? 채찍을 너무 많이 맞아서 이상해진 거 아닙니까? 병원에 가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악물고 버티면서 정말 꾸역꾸역 참아낸다고 하더라도 그들의 삶이 이해가지 않는데, 박해받으면서도 핍박받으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들의 삶이 이해가지 않는데, 그들은 한술 더 떠서 모욕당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여겼다고요? 특권으로 여겼다고 말합니다. 그것을 특권으로 여기면서 그것을 영광으로 생각하고 오히려 기뻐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도들은 핍박과 박해를 받으면서도 그렇게 기뻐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의 머릿속에 어떠한 무엇이 있었길래 그렇게 그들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고 그것을 특권으로 여길 수 있었을까요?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십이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물론 이 말씀은 사도들이 예수님께서 계실 때 그들이 들었던 그 말씀입니다. 하지만 그때에는 그 말씀의 참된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가 이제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나서야 그들이 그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그 말씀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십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 의는 무엇이냐? 십일 절에서 다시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풀어서 나로 말미암아 욕먹고 박해당하고 거짓 모함을 당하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욕을 먹고 박해당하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거짓 모함을 당할지라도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요? 그러한 삶을 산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상을 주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시 우리가 처음 오늘 말씀에 처음으로 돌아가서, 그러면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욕을 먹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박해를 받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거짓 모함을 받게 된다면 예수님께서 그런 자에게 복과 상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정말로 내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 남들보다 더 잘 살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모든 것이 만사 형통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할 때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이 복과 이 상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상과는 조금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의 의미가 우리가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의 삶이 만사 형통해지는, 만사 형통해져서 하는 일마다 잘 되고 또 무엇을 해도 건강해지고 부자가 되고 자녀의 앞길이 탄탄대로가 열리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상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상은 바로 하늘의 상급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늘의 상급과 땅의 상급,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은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이 땅에서 상급이라고 여기는 것들은 이런 것들입니다. 건강, 물질, 권세. 그런데 여러분들, 성경을 여러분들 많이 읽어서 아시겠지만 성경에서는 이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이 땅의 것들은 당신들에게 잠깐의 기쁨을 줄 수 있지만 기한이 지나게 되면, 때가 되면 모두 다 사라지고 말 헛되고 헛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영원한 것이 아니다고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이 땅의 상급, 또 이 땅의 복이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은 언젠가 없어지고 사라져버릴 헛된 것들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늘의 복은 어떻다고 말합니까? 성경은 그것이 이 땅에서의 복과는 정말 비교할 수도 없는 가치를 가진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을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숨을 걸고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걸어도 전혀 아깝지 않을 그러한 가치를 지닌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하늘의 상급은 사라지지 않고 그것은 영원토록 지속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성경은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사도들이 하늘의 상급보다 땅의 상급을 더 중요하게 여겼다면 어땠을까요? 그들에게 재물의 축복이나 명예나 건강 대신에 핍박과 박해가 더해질 때 그들은 아마 복음 전하는 것을 바로 포기해버렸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그들이 부유해지지 않아도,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그들이 건강해지지 않아도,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의 앞길이 열리지 않아도 그것 때문에 그들의 믿음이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를 믿음으로 협박당하고 옥에 갇히고 채찍에 맞아도 그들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죽음 앞에서도 그들은 의연한 태도를 보이면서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실제로 사도들은 어떠한 죽음을 당했나요? 혹시 여러분들 아시나요? 로마 초대교회 교부들의, 초대 교부들의 전승에 따르면 어, 사도 요한을 제외한 모든 사도가 다 순교를 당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예루살렘에서 칼로 참수당해 순교당했다는 것을 우리가 야고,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어떠한 최후를 맞이했을까요? 로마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처형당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달린 그 십자가에 자기가 어떻게 똑같이 매달릴 수 있겠냐고 말하면서 거꾸로 매달리기를 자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의 마태는 에디오피아에서 사역을 하다가 칼에 맞아 고통 가운데 순교했습니다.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물론 사도는 아니었지만 예수를 부인하라는 명령에 따르지 않아서 성전 꼭대기에서 어, 던져졌다고 합니다. 나다나엘이라고 알려졌던 바돌로매는 아르메니아에서 산채로 살가죽이 벗겨져서 죽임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바돌로매를 그린 그 그림이나 조각품들을 살펴보면 그 바돌로매 손에 어, 살가죽을 들고 있거나 아니면 칼을 손에 들고 있는 형상으로 표현된 작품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안드레는 그리스에서 X자 모양의 십자가에서 처형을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는 그 십자가에 달려 죽는 순간까지도 죽기 직전에 그 이틀이라는 시간 동안 그를 고문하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도마는 인도에서 창에 찔려 죽었고, 빌립은 히에라폴리스에서 십자가형을 당했고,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예루살렘에서 돌과 몽둥이에 맞아 죽었다고 합니다. 시몬은 인도에서 토백혀 죽었고, 맛디아는 도끼에 맞아 죽었고, 다대오는 흉기에 맞아 죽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왜 사도들은 이렇게 고통스럽고 끔찍한 죽음까지도 그들은 마다하지 않았던 것일까요? 여기서 알 수 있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그들이 그들의 목숨보다 하늘의 상급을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고 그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땅에 있는 것들 중에서 목숨보다 소중한 것이 있습니까? 땅에 있는 것들 중에 목숨보다 소중한 것이 있습니까? 이 땅의 것들 중에서 아무리 진귀한 것을 얻는다고 하더라도 목숨을 잃으면 그 모든 것은 다 가치가 없게 됩니다. 죽었는데 돈이 무슨 소용이며, 죽었는데 명예가 무슨 소용이고, 죽었는데 성공이 무슨 소용입니까? 그러므로 땅의 것을 위해 목숨을 내놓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땅의 것들 중에 목숨보다 소중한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늘의 상급은 다릅니다. 충분히 우리의 목숨까지도 걸만한 그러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강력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순교가 그것을 증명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이 땅에서 아무것도 얻지 못했지만 하늘 상급만을 바라보며 목숨까지도 내놓았습니다. 잠시 잠깐 기쁨을 주는 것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영원한 것들을 위해서 인생을 바쳤습니다. 주를 위해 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실 그 하늘의 상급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핍박과 박해를 참을 수 있었고, 목숨을 잃고 순교당하는 그 순간까지도 오늘 말씀처럼 그들이 오히려 그것을 기쁨으로 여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잘 되고 성공하는 것 물론 좋은 일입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그렇게 되기를 저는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존재 목적이 그것을 위한 것이 돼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의 우선순위가, 우리의 시선이 땅의 상급에 가 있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처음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영원한 것을 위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성령이 충만해진 뒤에는 그들이 영원한 것들을 위한 삶을 살았습니다. 영원한 것들만을 위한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사도들의 모습을 본받아야 합니다.
한 사람을 소개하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실 수도 있는데요. 어, 짐 엘리엇이라는 선교사입니다. 이 짐 엘리엇이라는 사람은 천구백이십칠 년 미국 오리건 포틀랜드에서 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명문 대학교인 휘튼 대학교에서 수석으로 어, 졸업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러던 중에 이 짐 엘리엇은 남미 에콰도르 선교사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짐 엘리엇은 네 명의 선교사들과 함께 수백 년 동안 외부인을 다 죽여왔던 잔인한 아우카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경비행기를 타고 아마존 정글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그들의 선교, 그들이 세웠던 처음의 선교 계획과는 다르게 그들의 뜻대로 선교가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곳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들어갔던 다섯 명의 선교사들 모두 천구백오십육 년 일월 팔일에 그 원주민들의 창과 도끼에 의해 순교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때가 짐 엘리엇이 스물아홉 살 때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것은 그들의 주머니에 권총이 있었는데도 그 권총을 꺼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을 죽이려고 했던 원주민들을 향해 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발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그들의 영혼, 그 원주민들의 영혼이 구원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결국 엘리엇은 그 원주민들 아우카족에게 제대로 된 복음도 전하지 못했고 성경책 한 권도 전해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희생은 훗날 귀한 열매를 귀한 열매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난 뒤에 순교당했던 이 순교자들의 아내들이 어, 힘을 모아서 다시 아우카족에게 선교를 하러 그 섬으로 다시 들어갔고, 이들의 헌신적인 노력과 봉사로 인해서 아우카 부족이 복음화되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선교사들을 살해하는데 주동자였던 세 명이 그 부족이 살고 있는 그 지역교회의 담임 목사와 지도자들이 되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 짐 엘리엇이 순교당한 뒤에 휘튼대학교 이 학년 때 기록했던 그 일기장이 발견되었었는데 거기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주님, 성공하게 하소서. 높은 자리에 오른다는 것이 아니라 제 삶이 하나님을 아는 가치를 드러내는 전시품이 되게 하소서.
그는, 이 짐 엘리엇은 땅의 축복이 아니라, 땅의 상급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산 사람이었습니다. 이 짐 엘리엇이 남긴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도 이 말에서 따온 것인데요. 우리 자막을 한번 띄워주시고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는 자는 결코 어리석은 자가 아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무엇에 더 가치를 두고 살아가야 할까요? 무엇에 우리의 시선을 맞추며 살아가야 할까요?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자는 결코 어리석은 자가 아니다. 짐 엘리엇의 이 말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원하지 않을 것을 위해 영원한 것을 놓쳐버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십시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라면 영원하지 않은 것들을 그 모든 것이라도 과감하게 포기해버릴 수 있는 지혜로운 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원한 모범이 되시는 주님께서 그러한 삶을 사셨습니다. 우리 말씀의 사도들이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또 우리의 믿음의 많은 선조들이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여러분, 그 모습을 잘 본받아서 정말 날마다 날마다 생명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대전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